처음으로 오버워치에 가입을 해보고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깔깔. 여기는 피씨방. 피씨방에서 촬영 전까지.
누구 신고했는데?
진짜? 스물한 살 박정민이라고 하고 지금 현재 댄서로 활동하고 있는 몰라라는 댄서.
뭘, 뭘 활동하고 있다고? 댄서? 프로 댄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스물한 살 박정민이라고 하고요. 현재 댄서로 활동 중인 몰라라고 합니다.
진성 입, 아미로 입덕하게 된 사연 좀 소개해 주세요.
어, 일단은 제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입덕을 처음 하게 되었는데요. 계기는 그냥 룸메이트 친구가 있었는데 그냥 사소한 이야기 하다가 연예인 누구 좋아하냐 처음에 이렇게 얘기했고, 저 친구가 방탄소년단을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서 막 찬송을 하길래 저는 이 얘기를 하지 못했어요, 사실. 그래서 아이돌에 대해서 좀 약간 안 좋은 편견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래서 친구한테 약간 이해가 되지 않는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다가 다툼이 된 거예요. 친구가 너는 왜 방탄소년단을 모르면서 그들의 노래도 듣지 않고 뭐 아무것도 모르면서 왜 욕만
하나, 둘, 셋. 되게 시킨 대로 잘한다. 하트. 자연스러웠어? 아니면 잘 찍어? 얘네 녹화를 안 눌렀대.
아, 또 볼 수 있는 거야?
응. 아, 구독을 안 해놨어.
그거를 왜 소비하는지 이해를 못했어요. 색안경을 끼고 봤고, 그다음에 그냥 일차원적으로 그냥 그들의 얼굴이나 그냥 춤이나 이런 겉모습만 보고 좋아하는 줄 알았는데, 솔직히 누군가를 대가 없이 이렇게 사랑을 하고 막 응원하고 따라다니는 거는 솔직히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근데 사실 뭐 누구나 다 하나씩 소확행이라는 걸 가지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뭐 주부님들 같은 경우에는 뭐 드라마 한 편이 될 수가 있고, 그냥 뭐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끝나고 야식 시켜 먹는 게 소확행이고, 또 뭐 남자들 분들 같은 경우에는 막 축구하는 거 되게 좋아하시나요? 게임하는 것도 그렇고 그냥 그런 것처럼 그냥 되게 뭐라 해야지? 일상생활 중에서 그냥 재미있게 할 수 있는 그런 문화생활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드는데, 왜 그렇게 색안경을 끼고 봤는지 저도 잘 모르겠는데 약간 그런 편견이 아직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특히 방탄소년단을 좋아하기 때문에 어
그래서 카메라에 물을 던지지.
진짜요? 이렇게 해요?
어, 아니, 아니, 그러니까 우리 이 생수를 아미들과 나누고 싶어요.
아,
하는 거지. 네, 하나, 하나, 큐!
아미, speak yourself.
앞으로 내밀면 너무 내밀지 말고 살짝만. 응, 응.
이렇게요? 네, 잡게 되었어요. 근데 이게 어떻게 잡게 되었냐면 그 앞에 이렇게 그라운드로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물도 뿌리고 이렇게 팬서비스를 하시는 과정에서 진 오빠가 이렇게 물을 뿌리는.
어떻게 유명해진 거예요?
아, 일단 제가 콘서트에서 어, 공연을 보는 도중에 뒤로 이렇게 빠지는 사이드로 빠져가지고 그라운드 돌아다니면서 방탄소년단 팬 서비스도 하고 노래도 부르고 이런 그런, 네, 그런 게 있었는데, 제가 그때 진 오빠가 제 앞에 이렇게 서는 거예요. 그래서 당연히 핸드폰을 자연스럽게 켜고 동영상을 켜고 보고 있었는데, 어, 그 물을 이렇게 잘 뿌려요. 방탄소년단에서도 약간 성수 요정으로 통하거든요. 여기저기 물 뿌리는 팬 서비스를 너무 잘해줘가지고.
제가 그거를 맞고 이게 떨어져가지고 제가 살짝 정신을 못 차리는 와중에 이게 제가 그냥 라는 거를, 왜냐면 팔찌도 있고 막 그냥 행색만 봐도 아미인 걸 알아봐요. 근데 제가 이렇게 딱 들고 있으니까 어떤 아미분께서 아, 이거 석진 오빠가 팀 중에 잡으신 거 맞으세요? 하고 물어보시더라고요. 먼저. 그래서 제가 맞다고 어떻게 아셨냐고 하니까 아, 그거 아 제가 누가 누가 잡았는지 궁금했는데 아 본인이 잡으신 거 맞냐고 물어봐가지고 맞다고 하니까 한번 만져봐도 되겠냐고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잡아가지고 막 영상을 확인하니까 맞더라고요. 이게 제가 잡은 게 맞더라고요.
그 영상이 올라왔어요?
아, 제가 찍었어요. 그 당시에 그 상황을 찍고 있었는데 그게 녹화가 된 거예요, 그대로.
아, 댄스 교체를 하고 있으니까.
네.
아, 나 이따 줘요.
네, 네.
네. 유튜브에도 올렸고?
아니, 아니요.
유튜브, 트위터에?
트위터, 트위터로 올렸어요.
어, 오케이, 오케이. 하트, 그, 처음.
막 그랬던 그 물총이었던 거죠. 그래서 제가 그때 좀 끝날 때까지도 멍해 있다가 내가 진짜 잡은 건가 싶었는데 제가 그 영상을 다시 돌려보니까 진짜 제가 잡은 게 맞더라고요. 그래서 그 털털하고 그래가지고 잘 잊어버려요, 뭐를. 그래서 오히려 손 안 대고 한 곳에 오래 그냥 손 아, 최대한 안 대고 보관하는 게 최대한의 제가 보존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더라고요. 왜냐면 계속 만지고 어디다 놓고 하다 보면 제가 잊어버리더라고요. 최대한 손이 안 닿는.
제가 이번 매직샵이라고 팬미팅 콘서트를 갔었는데 그때 우연히 어, 물병을 잡게 되었어요. 진 오빠가 이렇게 물을 뿌리는 과정에서 이 물병이 손에서 날아간 거예요. 그러니까 던지려고 하신 의도는 아니었는데 맞고 떨어진 거예요, 물병이. 뭐지 이건? 내가 방금 던진 걸 잡은 거구나. 본능적으로 손을 뻗어서 잡았는데 제 위로 손이 한 여섯 개가 겹치는 거예요. 돌아가는 길에 지하철을 타고 가는 도중에 그러니까 어떤 아미분께서 아 이거 석진 오빠가 던진 거 잡으신 거 맞으세요? 하고 물어보시더라고요, 먼저. 그래서 제가 아, 맞다고 어떻게 아셨냐고 하니까 저 한번 만져봐도 되겠냐고 그러시는 거예요. 이렇게 부러워하는 걸 딱 그때 보고 아 내가 뭔가 대단한 일을 했구나 그때 깨달았던 것 같아요. <laughs> 되게 재밌는 이벤트를 만들어준 것 같아서 일단 방탄소년단한테도 너무 감사하고 그냥 재밌는 것 같아요. 네. 아미는 소확행이다. 아미, speak yourself.